자, 구월 모의평가 물리학원 십구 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쿨롱의 법칙을 점전하에 적용해서 힘을 합성하는 그런 문제인데, 자, 간단한 거 가지고 또 문제를 또 재밌게 출제를 했네요. 자, 쿨롱의 법칙이라고 하는 것은 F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R 제곱에 두 전하의 거리 제곱에 상수의 전하량, 이렇게 이렇게 쓸 수 있죠. 자, 요 문제에서 이 식을 계속 쓰게 되면 이 상수 쓰기 귀찮죠, 그죠? 그렇습니다. 그리고 큐에이, 큐비 있으면 귀찮으니까 자, Q를 어, 큐에이를 그냥 A로 쓰고 어, 큐비를 B로 쓰고 큐씨를 C로 정의해서 그냥 쓰겠습니다. 거리도 디디 가면 귀찮죠, 그죠? D 그냥 일로 생각해도 되겠습니다. 어차피 비로 형태로 어, 문제이기 때문이죠. 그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식을 기술하겠습니다. 자, 문제를 한번 보면 필요한 것들 한번 표시해 봅시다. 자, 고정시켰다. 자, 가에서 C에 작용하는 전기력의 방향은 플러스 X 방향이다. 자, 그래서 여기서 요 방향이다. 합친 거, 그죠? 에이비의 영향으로 합친 것이 야인 요 방향이다. 자, 두 번째로 나에서 C의 위치만 땡겨왔다. A에 작용하는 전기력이 영이다. 오케이. 그러면 야는 F가 영이다. 자, C에 작용하는 전기력의 방향은, 자, 먼저 조건들을 잘 캐치해야 됩니다. 마이너스 X 방향이다. 오케이. 그러면 요거의 합력의 방향은 요 방향이다. 자, 이게 문제에서 주어진 조건들입니다. 그죠? 그리고 B는 양전하이다. 그렇게 표시되어 있죠. 자, 전하량의 부호를 먼저 결정하면 힘의 방향이 나오니까 이 문제를 쉽게 분석을 할 수 있습니다. 자, 먼저 어, 그죠? 이거 한번 봅시다. 이것부터 봅시다. 이 전기력 영인 것부터 보면 좀 편하겠네요. A에 작용하는 전기력이 영이다. 자, A에 작용하는 전기력 한번 생각해 봅시다. B는 어, 자, 보면, 자, 잠깐만요. 아, 어, 얘에 작용하는, 만약에 이렇게 생각해 봅시다. 예, 가정을 해서 B하고 C가 둘 다 플러스로 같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둘 다 밀거나 둘 다 땡기거나 하겠죠. 그러면 절대 합력 영이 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여기서 말로 써보면 첫 번째 여기서 비씨는 부호가 반대다. 그럼 B의 부호가 플러스 나와 있으니까 C는 마이너스다. 자, C는 마이너스 끝났습니다. C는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죠. 마이너스. 자, 그 다음에 어, 정, 크기가 영이어야 되니까, 자, 이제 부호가 결정됐으니까 힘을 한번 생각해 보면 에이비가 어, 저 A의 부호가 결정되지 않더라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이게 작용하는 이 B하고 C가 A에 작용하는 전기력의 방향은 반대가 됩니다. 그래야 영이 되죠. 그래야 부호가 결정이 되었습니다. 자, 그럼 이 크기를 보면 이건 일이고 전하량을 B라고 하고 이게 이고 전하량을 C라고 했을 때 거리가 더 멀죠. 힘이 같기 위해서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게 얘보다 전하량이 네 배 더 커야 됩니다. 그죠? 따라서 우리는 하나 알 수 있죠. 먼저 알 수 있는 사실, C의 전하량은 C의 전하량은 B의 전하량보다 네 배 크다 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조건 캐치했죠. 자, 그 다음에 예, 요거 봅시다. 이, 어, 어, 그 다음에 이제 앞으로 첫 번째 조건 봅시다. 가에서 C에 작용하는 전기력은 플러스 방향이다 라고 하는데, 자, 봅시다. B하고 C는 부가 반대니까 B는 C를 땡기겠죠. 근데 이게 합력이 이쪽으로 되려면 당연히 얘가 부호가 결정이 되겠죠. 어떻게 되, 되겠습니까? 얘가 A가 마이너스여야 C에, 가에서 C에 작용하는 합력을 오른쪽으로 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A의 전하의 부호는 마이너스다. 이제 이렇게 되면 이제 게임은 끝났습니다. 할 게 없어요. 부호가 결정이 되면 어, 나머지는 그냥 하던 대로 하면 됩니다. 그죠? 자, 그러면 이 조건 먼저 써봅시다. 이 가에서, 가에서 C의 합력이 플러스 X 방향이다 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하면 어, B가 작용하는 힘, 어, 이렇게, 이렇게 어떻게 하냐면, 자, 이게 에, B가 C에 작용하는 힘이라고 하고 요게 에, A가 C에 작용하는 힘으로 보면 이런 식이다라는 말이죠. 요걸 가지고 시간을 써주면 됩니다. 뭐 할 게 없어요. 그죠? 따라서 어, 아니죠. 자, 바뀌었네요. 어, 아니죠. 확대. 이게 인력이니까 이게 B고 이게 자, 여기서 헷갈리는 참, 쌤처럼 이렇게 헷갈리면 안 됩니다. 인력이니까 이게 B고 이게 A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자, 이렇게 헷갈리지 말라고 이렇게 한 겁니다. 자, 그럼 이걸 식으로 <laughs> 표현하면 에프비는 거리가 이죠. 이 제곱에, 자, 에프비는 이 제곱에 전하량 비씨 이것보다 에프에이가 더 크다. 거리가 삼이죠. 삼 제곱에 에이씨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나에서 C가 마이너스 X 방향이다 라고 했으니까 이거를 그림으로 표현하면 이번에는 에프비가 인력이고 마찬가지로 에프에이인데 에프비가 더 크다는 이야기죠. 자, 이거를 식으로 표현하면 이거를 식으로 표현하면 일 제곱에 일 제곱에 비씨가 더 크다. 이 제곱에 에이씨. 자, 이것들을 정리해주면 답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죠. 주어진 조건이 이거밖에 없으니까 이것들 풀면 됩니다. 자, 하나하나 해보도록 합시다. 먼저 요 식에서 C cancel, C cancel, 그죠? 그럼 여기서 A분의 B는 A분의 B는 어, 구분의 사보다 작다라는 걸 알 수 있고, 여기서 C 날리고 이렇게 되면 A분의 B는 크다, 뭐보다? 사분의 일보다 크다. 어, 그럼 이 두 개를 연결해서 쓰면 A분의 어, 잠깐만, 이렇게 하면 헷갈리나? 사분의 일. 어, 자, 어, B에 대해서 살펴보면 한번 더 써봅시다. B는 구분의 사에이보다 작고 B는 사분의 일에이보다 크다. 따라서 B는 사분의 일에이보다 크고 구분의 사에이보다 작다라는 결론식이 나오고, 자, 그 다음에 C가 사비니까 크기 관계가 다 나오네요. 그럼 C는 사비 하면 되니까 C는 사를 곱하면 A보다 크고 사를 곱하면 구분의 십육에이보다 작다. 자, 문제에서 주어진 조건을 만족하기 위해서는 A, B, C의 전하의 관계가 요 두 조건을 만족해야 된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죠? 자, 그래 놓고 보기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는 음전하이다. 음전하이였죠. 그죠? 그래서 기역은 맞습니다. 기역 맞다. 전하량의 크기는 A가 C보다 크다. 아니죠. 여기서 보면 나오죠. C가 A보다 큽니다. 그래서 니은은 틀렸습니다. 작다. 이렇게 바꿔야 맞는 말이 되겠죠. B에 작용하는 전기력의 방향은 가에서와 나에서가 같다. 아, B도 해봐야 되네요. 참 대단하죠. 자, 봅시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그림 한번 그려볼까요? 가에서, 가에서 B가 있으면 위에 그림이 있으니까, 자, A도 당기고 A도 당기고 C도 당긴다. 그래서 에프에이, 에프씨 이렇게 될 것이고, 마찬가지 나에서 어차피 방향은 똑같죠. 그죠? 봅시다. 에프에이 그 다음에 C가 이렇게 당기겠죠.
그러면 이것의 합력의 방향을 찾아라는 것은 크기 관계를 봐라 이 말하고 똑같죠. 그죠? 자, 그러면 해보면 됩니다. 뭘 해보느냐? 이게 큰지 이게 큰지 해보면 되는 거죠. 그러면 거리가 가에서 일 제곱에 에이비 이렇게 될 것이고 이 제곱에 비씨 이렇게 될 것인데, 크기 관계를 보면 크기 관계를 보면 어 그죠? 어, 음, 그네요. 자, 이거 보면 되겠네요. 어차피 다, 다 절대값만 보는 거니까 C 캔슬하고 요 값 봅시다. 사분의 C 값, 그죠? 사분의 C 값을 찾아보면 사분의 C를 하게 되면 여기에 C의 범위가 있으니까 이 사분의 일 해주면 되겠네요. 그럼 봅시다. 사분의 C는 사분의 A보다 크고 구분의 구분의 사에이, 그러니까 위에 거에서 여기서 사분의 일 해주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좀 사분의 A. 자, 그러면 어, 봅시다. 그러면 구분의 사에이보다 더 작으니까 이쪽에서 이쪽에서는 A고 이거는 구분의 사에이보다 작으니까 이게 더 크죠. 따라서 얘가 더 크다. 그래서 실제 화살표는 그림을 다시 그리면 얘가 이렇게 더 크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합력의 방향은 왼쪽이다. 이 방향임을 알 수 있고, 자, 마찬가지 방법으로 나에 대해서 살펴보면 됩니다. 해볼까요? 일 제곱에 에이비에 이것은 일 제곱에 비씨. 자, 마찬가지로 크기 비교할 거니까 B를 캔슬합니다. 그럼 C의 범위가 C의 범위 바로 있죠. 한번 더 써볼까요? C의 범위가 구분의 십육 에이 그 다음에 A 이렇게 됐죠. C가 A보다 크죠. 따라서 요런 관계를 가집니다. 그래서 그림을 그림을 바꾸면 예, 요게 더 크다라는 것을 요게 더 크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죠? 따라서 합력은 요 방향이다. 자, 두 개의 방향은 같지 않다. 그죠? 왼쪽과 오른쪽이죠. 정답은 기역만 맞는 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상입니다.